에미리트 수도로 여행하는 것은 이제 백신 접종을 받은 승객을 위한 피씨알 검사가 필요 없는 일입니다. 백신 접종을 받지 않은 승객은 여행 전 피씨알 검사를 받아야 하지만 아부다비에 도착한 후에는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로스냅의 그린패스는 여전히 수도의 대부분의 공공장소에 입장하기 위한 요구 사항입니다. 여기 당신이 알아야 할 모든 것이 있습니다. 아부다비 여행을 위한 피씨알 검사 규칙은 무엇입니까? 백신 접종을 완료한 승객은 출발 전 피씨알 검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백신 증명서를 준비하되 증명서에는 큐알코드가 있어야 합니다. 백신 접종을 받지 않고 아부다비로 여행하는 승객은 출발 마흔여덟 시간 이내에 실시한 피씨알 음성 검사 또는 출발 삼십 일 이내에 큐알코드가 있는 코로나십구 회복 증명서를 제시해야 합니다. 십육 세 미만의 어린이는 면제됩니다. 모든 승객은 백신 접종 상태에 관계없이 아부다비에 도착하면 피씨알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승객은 여전히 도착 시 피씨알 검사를 선택할 수 있습니까? 예, 그러나 자신의 비용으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아부다비 공항의 도착 시험 시설에서 검사를 받으려면 사십 디람이 듭니다. 아로스냅에서 그린패스를 활성화하려면 피씨알 테스트를 받아야 합니까? 네. 아부다비 공항은 트윗에서 아부다비 공항의 피씨알 테스트 시설은 아부다비의 많은 시설에 의무적으로 출입해야 하는 아로스냅에서 그린패스를 활성화하려는 승객들을 위한 선택적인 서비스로 여전히 같은 장소에서 도착을 위해 이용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부다비의 어떤 공공 장소가 면제 대상 또는 어린이로 제한됩니까? 아부다비 방문 웹사이트에서 이용 가능한 정보에 따르면 이러한 장소에는 쇼핑센터, 레스토랑, 카페, 체육관 및 레크리에이션 시설, 헬스클럽 및 리조트, 박물관 및 문화센터, 대학 및 기관, 테마파크 및 영화관이 포함됩니다. 그러한 장소에 대한 액세스 권한은 어떻게 부여됩니까? 아부다비 방문 웹사이트에서는 지정된 공공장소에 접근하려면 개인이 아로스냅을 제시하여 녹색 상태를 보여야 합니다. 아로스냅이 없는 개인은 모국의 전체 백신 접종 증명서 또는 모국 모바일 앱에서 전체 백신 접종 상태를 표시하고 지난 십사 일 이내에 음성 피씨알 테스트 결과를 표시하여 전체 백신 접종의 증거를 대안으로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린패스를 활성화하기 위한 피씨알 검사 규칙은 무엇입니까? 백신 접종을 받은 여행자는 녹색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십사 일마다 피씨알 테스트에서 음성 결과를 받아야 합니다. 에미리트 거주자는 아로스냅에서 녹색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시기 적절한 백신 추가 접종을 받아야 합니다. 이 요구 사항은 관광객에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공식 백신 면제를 받은 방문객은 녹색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칠 일마다 피씨알 검사에서 음성 결과를 받아야 합니다. 피씨알 테스트는 에미리트에서 수행되어야 합니다.